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최소한 아파트 가격은 종착점을 알 수 있다. 시기와 경로는 모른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골프를 치면은 왼쪽 그림은 환상의 그림입니다. 한 방에 쳐서 400m를 보내는 그림. 요거 가능은 합니다. 힘이 좀 좋은 사람이 쳤는데 카트길을 맞고서 원바운드 튀고 나서 조경석에 또 부딪혀서 투바운드 튀고 나서 그러면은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는데 거의 없는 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간에 있는 그림이 FM이죠. 조금 잘 치는 사람들은 220m 정도 보내고 160m 정도 보내고 그러고 나서 그린에 올립니다. 요게 이상적인 경로죠. 그런데 못 치는 사람들은, 저 같은 사람들은 요렇게 합니다. 만약에 골프장을 통으로 빌려가지고 오비 없이 한번 해보자 라고 하면은 이렇게 될 겁니다. 왼쪽 갔다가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갔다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겨우겨우 온을 하겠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벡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벡터. A가 있고 B가 있다. A에서 B로 가는 저 직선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은 A에서 B로 가는 경로는 수천만 가지가 됩니다. 지금 오른쪽 좌표에 보시면 0점에서 2,3까지 가는 저 선, 간단하게 저렇게 표시되지만 경우의 수가 엄청나게 많다는 겁니다. 무슨 소리냐? 가격 그래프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12만큼 움직였으나 원점에서 결론적으로 4만큼 오른쪽으로 이동한 그림이 오른쪽 그림입니다. 화살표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골프장하고 똑같죠? 그래도 겨우겨우 간 것은 오른쪽으로 4만큼밖에 못 갔더라. 지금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가격 그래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언제 사서 언제 팔아라는 이야기를 하면은 반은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 그래프, 저거는 대중들의 심리가 모여서 만들어진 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심리선이죠. 주가도 심리선이고 아파트 실거래가 그래프도 저것은 심리선입니다. 심리선. 그래서 저 심리선을 누가 알겠습니까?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그래프를 보고서 이제 더 올라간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 이제 이만하면 내려갈 때가 됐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둘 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저 위에서 거래된 거, 저것은 저 가격에도 싸다고 하면서 매수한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인 것이고, 저 밑에서 거래된 저 거래점, 이 가격이 비싸다고 파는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물론 뭐 저게 특수거래인지 뭔지 잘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거래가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파는 사람은 지금 충분히 높은 가격이다 라고 생각하니까 파는 거고, 사는 사람은 이 가격도 싸다 라고 생각해서 사는 겁니다. 이 심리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프가 어디로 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종착점은 대략 어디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매매 그래프는 의미가 없는데 월세는 의미가 있죠. 월세는 소득 수준이고 PIR이고 GDP 수준입니다. 앞으로 GDP 수준 전망이 밝지는 않습니다. 인구 때문이죠. 지금 1억에 350에서 380 저 정도면은 거의 매매가가 결정됩니다. 10억 언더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질적인 가치는 10억 언더인 아파트입니다. 저게 가격은 지금 엄청나게 뻥튀기 뻥튀기 되어져 있는데 저거는 결국에는 저 종착점을 향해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요게 심리선이기 때문에 저렇게 직선으로 내려갈 것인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수십만 가지 그래프 모두 가능한 상황이죠. 지금보다도 3배, 4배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지금부터 바로 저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그건 모르는 겁니다. 누가 알겠습니까? 종착점은 대략 어디라고 말할 수가 있지만 그 과정은 모른다는 거죠. 결정 요인은 대중들의 부동산에 대한 평균 이해도 개선이 아주 빠르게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택정책에 대한 방향성, 요거 정치하는 사람들이 정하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국민이 결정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지금 가격을 급속도로 떨어뜨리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절대 아니죠. 그래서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러나 종착점은 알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아파트는 투자 상품이죠. 비트코인이라면 종착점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파트는 사용 수익에 대한 어떤 비용, 기회비용이라는 그런 관점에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임대 수익률, 정답은 임대 수익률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보면은 지금 인구 감소, GDP 감소 이런 관점에서 보면 거의 지금 저 아파트는 10억 언더입니다. 10억 언더. 결국에는 10억 언더로 갈 겁니다. 종착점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년에 떨어져서 매수 찬스 온다는 말, 몇 년 뒤 최고점 올 때 팔아라는 말 다 개소리입니다. 알 수가 없죠. 어떻게 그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종착점이 어디다. 요거는 말할 수 있겠지만 앞으로 어떻게 된다, 시기와 경로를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아파트 고점이다 라고 하는데 좀 반등하면은 너 맞추는 거 하나도 없다 이런 이야기 하지 마시고, 저는 가격에 대한 이야기를 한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가격 전망은 포기를 했기 때문에 제가 그런 말 잘 안 합니다. 이제는 절대 그런 말 안 합니다. 가치가 얼마다, 최종 가격이 어느 지점에 형성될 것이다, 이 이야기만 좀 들어주십사 하는 마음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가격이 언제 오른다, 언제 떨어진다 모두 모두 사기입니다. 그 많은 사람들의 심리를, 그 많은 사람들의 부동산 실력을 어떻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가격은 심리선이고 아무도 모른다. 그러나 가치는 정해져 있다. 말씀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